안녕하세요. 아직도 덥네요. 팔월 말인데. 오늘 주일 예배를 맞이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음, 큰 믿음 얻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찬양은 이백구십사 쪽입니다. 이백구십사 쪽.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슬픔 대신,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옆에 있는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지존하신 주님 이름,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니. 이 시간 기도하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것이 그들이 참 복음을 아는 길이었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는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인도하시는 복된 길, 거룩한 길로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내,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주일 아침입니다. 음, 삶을 돌아봤을 때 우리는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까? 아니면 행복을 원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먼저 지금 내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그리고 앞으로도 행복하길 원하는 것. 행복을 느끼고 있고 행복을 바라고 있는 그 마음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행복을 느낀다면 축복의 말과 행동이 나오고 또 섬길 수 있게 되고 섬김의 말이 나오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 모든 것은 그냥 좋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제시하신 그 사랑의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을 느끼는 것이 중요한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식당에 갔는데 웃지 않는 서비스를 받고 싶습니까? 웃는 서비스를 받고 싶습니까? 아마도 우리 모두는 웃는 서비스를 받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웃는 얼굴에 침 뱉지 말고 우는 얼굴에 웃음을 찾아주는 희망의 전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안과 밖에서 모두 행복이 뿜어져 나오는, 그래서 막 웃고 툭 건드려도 가만히 있어도 웃고 희망을 전달해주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말씀, 새 포도주 말씀을 하실 때 한 사람이 예수님께 엎드려서 통곡했습니다. 예수님, 방금 전에 제 딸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오셔서 제 딸에게 손을 대시면 살아나리라 믿습니다. 제 딸을 살려주세요. 예수님은 즉각적으로 그 사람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죽은 곳으로, 그녀가 죽은 곳으로 가셨고 그 길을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그때 지나가는 길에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지나가시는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기만 해도 자신의 병이 낫는다. 자신은 구원받는다. 그 지긋지긋한 고통스러운 병에서 낫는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혈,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은 육체적인 고통과 더불어서 정결예법에 따라 뭔가 피가 나고, 여성 같은 경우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또 다친 사람이 있거나 그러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하다 이렇게 취급을 받았습니다. 근데 자신은 피가 멈추지 않는 그런 병을 앓고 있어요. 고통도 고통이겠지만 막 그런 이목들도 어, 더 중한 고통으로 다가왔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앞전에 딸이 죽어서 막 통곡하는 예수님을 찾은 그런 사람과는 다르게 조용히, 왜냐하면 자신의 존재는 부정한 사람의 모습이니까. 그래서 부정한 사람은 사람들 많은 곳에 있지도 못하고 격리되었지만 자신의 병이 낫기 위해서 그렇게 막 소리칠 수도 없고 그런 상황 속에서 조용히 예수님의 옷가만 만지면 자신의 병이 낫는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던 거죠. 좀 대단하지 않, 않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옷가에 손을 댄 그 여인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서 예수님은 갈 길을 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죽은 딸이 있는 집에 도착하셨고 그곳은 한창 장례 준비로 어, 분주했던 분위기였습니다. 유대 풍습에 따라 그 장례 기간 애도를 위해서 슬픈 피리 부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곡하고 슬퍼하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물러가라! 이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기 때문에 그렇게 막 장례하고 막 그런 준비할 필요 없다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그곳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고 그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는 상태였다면 그 현장에서 좋은 소식 아닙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소식이 어디 있어요? 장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피리 부는 사람도 있고요. 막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라는 소식만큼 더 좋은 소식이 어디 있냐는 거죠. 근데 그 소식을 예수님이 전하셨고 행하셨다는 것이죠. 그들은 왜 부, 비웃었을까요? 믿음이 없어서? 아니면 좀 잔인하게 그 소녀가 죽기를 바랐을까요? 그래서 아닐 거야. 우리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에 대해서 믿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누구든 말이죠. 인간이라면 말이죠. 분명히 좋은 소식인데 말이죠. 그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못할 것이 없는 위대하신 분이신데 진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시라면 믿었을 텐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사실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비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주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일을 말이죠. 이 말씀을 통해 비웃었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며 지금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똑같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 복음을 붙잡고 살기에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그 말은 뭐냐? 우리 삶 가운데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하는 그 믿음, 그분이 능력 많으신 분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믿음, 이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소년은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은 그 온 땅에 퍼졌다고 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고 따르고자 하는 믿음이 있었다면 못할 것이 무엇냐 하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제목들이 있습니까? 그것들은 어디에서 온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그렇다면 믿음으로 소망하십시오. 아니면 그게 아니라 내 욕심 때문에, 내 욕심에서 온 것입니까? 그 소원들이? 그럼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고 서는 것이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으로 꼭 붙들고 승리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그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아픈 사람이 자신의 믿음을 통하여 예수님께 의지하였더니, 그 능력을 의지하였더니 치유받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여전히 불순종의 불신의 현장이었고 온전히 그 믿음 있는 자들만 열매를 얻은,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온 땅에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이 그 병을 고친 놀라운 사건이 소문이 퍼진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내 주변이 불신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도 그런 우리의 현실을, 우리의 인생길을 이야기해주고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 진리의 말씀을 보았기에 이 한 주간 힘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더 그 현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승리해야 할지 알려주는데, 그 감격스러운 병고침의 현장도 어찌 보면 되게 화려하지 않더라고요. 그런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번쩍 정신 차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들도 어떻게 보면 병이 고쳐지고 하는데 끝까지 믿음 붙드는 것이 의미 있는 것이지. 우리도 어찌 보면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그냥 별거 없는 것 같지라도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자체가 큰 은혜임을 다시 생각해보고 어, 그냥 아무런 감흥 없이 감사함 없이 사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날만 이렇게 때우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앞으로도 기대되고 지금도 너무 감사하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 얼마나 마치 그 어린 청춘이 막 이렇게 연애를 시작할 때 얼마나 그 알콩달콩합니까? 그 막 마음이 얼마나 뜁니까? 그런 마음처럼 기대하면서 앞으로도 살지 않을까. 그걸 어떻게 해요? 막 늙어서 죽, 죽기 전까지 백발이 성성할지라도 그 영혼은 살아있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못할 게 무엇이냐 하는 그런 살아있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또 어린 사람들, 젊은 사람들한테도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한 주간도 이 믿음 꼭 붙들고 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꼭 붙들고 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음, 제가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하늘보다 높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병고침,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 현장 속에서도 믿지 못하고 불신했던 그 마음들, 그것은 악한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이 없어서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했던 그 모습일지언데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또 묵상하고 하는 그 것을 거쳐서 정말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그래서 그냥 감사함 없이 그냥 날만 채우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앞으로가 기대되고 지금도 너무나 감사하고 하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이 우리의 가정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일터 속에서, 우리의 학업 속에서, 우리의 사역 속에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함으로 이 한 주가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